네, 안녕하세요. 법테랑 백광현 변호사입니다. 네, 사연부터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저한테 딱 제가 혹하는 사연이긴 한데요. 저는 또래보다 키가 작아서 고민인 이십 대 중반 남자입니다. 콤플렉스여서 키가 커질 수 있는 약이나 음식도 먹어보고 생활 습관도 바꿔보고 많은 시도를 했는데요. 작년에 유튜브에서 키 크는 약 광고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광고에서 일반인이 일 년 동안 키 크는 약을 먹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일 년 뒤에 오 센티미터가 커졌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광고를 보고 혹해서 키 크는 약을 바로 사서 복용했었지만 일 년 동안 단 일 센티미터도 커지지 않았습니다. 돈만 버리고 뒤통수 맞은 기분입니다. 나중에 제품에 대해 찾아보니 오 센티미터 자랐다는 것도 영상을 조작해서 만든 거라고 하네요. 유튜브 광고 이제 믿지도 못하겠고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아, 참 남일 같지가 않네요. 딱 보니까 벌써 조금 사기 냄새가 나긴 나요. 잘 아시다시피 의사가 아니라서 의학적 지식이 좀 많진 않지만은 제가 어디 기사나 보다 보니까 거의 유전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이제 보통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또한 이제 운동이나 이제 영양 상태 같은 것들이 키 크는 데에서 조금 영향을 미치는 거는 알겠지만 결정적으로 이렇게 뭐 약을 복용해서 키가 큰다는 거는 조금, 어, 허위, 과장 된 내용이라고 좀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이십 대 중반이면은 일명 성장판이 닫힌 거 아니에요? 이미 <laughs> 성장판이 닫힌 상태인데 약을 먹어서 키가 큰다고 이제 생각한 거가 조금 뭐 충분히 이해는 가는데 허위 좀 과장 광고에 좀 오인을 해서 좀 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성인이 되고 나서도 뭐 군대 갔다 와서 키도 컸다, 아니면 헬스를 해서 키가 컸다라는 뭐 얘기도 있는데 뭐 이런 얘기들은 뭐 대부분 뭐 근거 없는 얘기겠죠. 만약에 지금 이 사연자처럼 이런 약이 있다, 일 센티미터는 조금 한 오 센티미터만 더 큰다고 하면은 제가 든 적금 다 깨서라도 <laughs> 어? 당연히 다 사먹겠죠. 특히 이런 키 크는 약 대부분 좀 허위 과장일 가능성이 굉장히 좀 많아요. 실제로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이천십육 년도에 식품을 먹거나 운동기구 사용하면은 키가 큰다 광고를 해서 이제 판매한 업자들한테 이거 다 허위 과장 광고다. 왜냐면 정말로 이 제품을 먹고 이 운동기구를 써서 키 크는 거에 대한 어떤 효과가 있다는 걸 입증을 해야 되는데 입증을 못하죠, 당연히. 그렇죠? 그렇다면 이거는 거짓이고 이제 허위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허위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런 표시 광고 관련 허위 과장 광고는 이런 거짓이고 허위만 있다고 해서 또 다 위법하진 않고, 거기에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플러스 보통인들이 볼 때 그런 허위나 과장된 어떤 광고나 표시를 보고 혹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명 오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혹하고 이제 오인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면은 이거는 이제 어, 표시광고 위반은 허위 과장 광고에 해당할 여지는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또 얼마 전에 잘 아시겠지만은 이런 케이스도 있었어요. 키 크는 약도 있었지만은 모 안마기계에서 이거를 이 안마기를 쓰면은 키가 큰다. 그리고 머리도 좋아진다 라는 광고를 했어요. 그렇죠? 근데 이것도 역시 공정위로부터 이제 허위 과장 광고로 처벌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볼 때는 개인적으로 그래요. 키 크는 약이라는 제품이 있으면은 뭐 이런 거 발명했으면 다 노벨상 받고 엄청 부자가 됐겠죠. 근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는 충분히 그럴 만한 쉽지 않은 어떤 내용인 것 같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제재도 받고 하는 케이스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잘 따져보고 꼼꼼히 따져보고 어느 정도 감안하고 구매를 하던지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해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키 커진다고 광고해놓고 키 안 커졌으니 정신적 손해배상 청구해야 되지 않나? 그렇죠? 일단은 내가 그 허위 과장 광고에 속아서 돈을 썼잖아요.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손해배상 청구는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손해배상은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사고로 인한 취소를 한다든지 아니면 사기를 당했다고 취소해서 아예 이거를 둘 사이의 계약 관계를 무효시켜서 주고 돈을 다시 환불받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다 먹었다 치면은 그로 인해서 내가 입은 손해들 있잖아요. 돈 썼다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좀 청구를 할 수 있다고 보이고요. 결국은 입증을 해야 되는데 어, 이 허위 과장 광고에 속아서 내가 입은 손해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있겠죠. 근데 그중에 가장 큰 거는 그걸 구매한 그 비용, 가장 대표적인 손해인데 그걸 받을 수 있다는 거가 있을 것이고, 그 외로 내가 이런 어, 키 클 줄 알고 기대했는데 이제 키가 안 커갖고 충격적 정신적 충격을 받았다. 그래서 이런 위자료 부분은 이런 적극적 손해를 받음으로써 보통은 다 배상이 된다라고 보셔서 별도로 청구를 하긴 조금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키 크는 약 광고에 속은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구입한 제품에 대한 비용을 환불 요청하시고 손해배상으로서 그래도 분이 안 풀리시면은 공정거래위원회에 허위 과장 광고로 신고하시면 됩니다.